오늘 에스겔 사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 한 환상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이 환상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에스겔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의 내용을 구약 속에 들어있는 신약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구약의 개념으로 이해하면 잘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이것이 아, 예수님이 오신 뒤에 신약의 교회, 하나님과 우리와의 보다 더 열려있는 만남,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예배드리고 받아주시는 아름다운 영적인 교제로 해석하면 훨씬 더 해석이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작하면서 아, 이 성전 환상 부분은 어렵다라고 하는 전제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왜 어렵냐면 분명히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서 봤던 그 제사의 방법이나 아니면 하나님 말씀하셨던 규례가 여기서는 바뀌어요. 그러니까 아니 왜 하나님이 같은 성전 제사 규례를 바꾸어 말씀하시나, 왜 다르게 말씀하시나, 우린 그게 이해가 잘 안 돼요. 성전에 대한 규모도 바뀌고 내용도 바뀌고 어, 하나님이 새로운 뭔가를 말씀하시나, 새로운 뭔가를 지금 하시려고 하시나, 예, 그게 맞아요. 더 이상 무너져버린 성전에 대한 하나님은 미련이 없으세요. 그 성전을 다시 일으키는 게 하나님 목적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우리에게는 새로운 하나님과의 만남이 시작될 것이고, 그 만남에 대한 하나님의 가슴 벅찬 하나님의 계획, 청사진을 보여주고 계신 것인데, 근데 왜 성전이냐? 듣지도 않을 거면서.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만남이란 곧 성전이거든요. 성전을 제외하고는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익숙한 개념으로서의 성전을 말씀하시는 것뿐이지 이 성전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말씀이 성전에 대한 말씀인데 실은 성전에 대한 말씀은 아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조금 이 양면적인 부분을 가지고 봐야 되는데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전의 규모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하셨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 성전의 뭐 스케일은 어떻고 어떤 구조는 어떻고 뭐가 필요하고 쭉 말씀하시다가 사십사 장에 와서는 이 문은 닫혀 있어야 한다. 즉 하나님의 영광이 그 안에 머물러야 된다는 말씀과 함께 우리가 어제 이제 사십오 장을 보면서는 이 사십오 장의 핵심은 거룩이었죠. 이 땅, 성소가 있는 그 땅 자체는 거룩하다. 그래서 성소가 있는 땅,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주신 땅, 레위인들에게 주시는 땅, 또 왕에게 주시는 땅 등등이 나왔죠. 자, 지금까지는 하드웨어가 중요했어요. 근데 이제는 오늘부터는 그 성전의 내용으로 들어가서 그 성전이 과연 어떤 기능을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다루게 됩니다. 여러분, 집이 아무리 훌륭해도 그 집에 사람이 살지 않으면 그 집은 흉가가 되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기계를 만들어놔도 그 기계를 돌리지 않으면 그 공장은 아무 의미가 없죠. 하나님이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가장 핵심은 바로 예배입니다. 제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십육 장은 그 새로이 지어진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에 대한 것이 초점인데 역시나 성전은 초점이 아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자꾸 성전에 눈을, 눈을 우리가 줘버리면 안 되고 거기 정신이 팔리면 안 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예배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정신을 발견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만 우리는 성전과 교회를 이 동등하게 일 대일 대응을 시키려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요. 그런 아주 일차원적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자꾸만 그렇게 성경을 보다 보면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참 많다. 그래서 성전이 곧 교회는 아니에요. 그러나 그 안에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예배에 대한 충분한 정신과 원칙은 있다. 그래서 오늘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과연 구약에 나오는 성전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예배의 모티브는 무엇인가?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는가? 오늘 같이 볼 수 있길 원합니다. 먼저 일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노란색 드시고 표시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오랜만에 나왔죠? 네. 그동안은 에스겔의 거의 모든 전장이 시작할 때 이 말씀으로 시작했었어요. 그런데 한동안 이 말씀이 안 나왔어요. 네, 이 말씀이 없이 그냥 바로바로 내용으로 진행이 됐거든요. 그러다가 오랜만에, 오랜만에 다시 이 말씀으로 사십육 장이 시작됩니다. 왜일까요? 중요하니까. 예, 중요해요. 지금까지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하드웨어를 많이, 많이 말씀하셨는데, 그럼 그 성전의 회복이라는 게 결국 뭐냐? 집 다시 지으라는 거냐? 그게 아니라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제사, 예배, 행위, 즉 하나님과의 만남, 이것의 회복을 하나님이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시작되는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는 하나님과의 만남, 가슴 벅찬 예배를 말씀하기 위해서 오늘 다시 한번 주 여호와께서 같이 말씀하셨느니라를 오늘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것은 주의 말씀인데 안뜰 동쪽을 향한 문, 자, 이 문이 성전 안쪽 문이죠. 여러분 바깥쪽, 아, 바깥들에 있는 동쪽을 향한 문은 닫아놓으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은 닫아야 한다. 왜? 하나님의 영광이 나가지 않도록 닫아놓는데 안뜰 문은 열어놓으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동쪽 문을 제외한 북쪽이나 남쪽, 서쪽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결국 예배하기 위해서는 안뜰을 동쪽 문으로 와야 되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가 잘 보존하기 위해 닫아야 되지만 그 안에서 예배자들에게는 열려 있다는 거죠. 즉 우리가 열고 닫고의 문제를 분명히 알아야, 알아야 되는데 이건 기계적으로 무조건 열어야 돼, 무조건 닫아야 돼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교회 안에 보존하는 측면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닫아놓는 게 맞고 문을 닫는 게 맞고 함부로 열어서 세상이나 교회나 똑같이 섞여버리면 안 되고, 그러나 중요한 건 예배하는 공간은 열려 있어야 된다. 예배하는 자들은 열려 있어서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열려 있어야 되는데 그 나오는 게 언제냐 하는 거죠. 언제냐. 늘이 아니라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의 규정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주일이 칠 일인데 그 중에 육 일 동안은 닫아놔라. 그리고 안식일에는 열어라. 초하루에는 열어라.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배 드릴 의무에 대해서 강조하시는데 그 예배 드리는 날의 중요함, 그러나 그 중요한 만큼 일하는 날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일하는 날도 중요하다. 여러분, 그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는요, 나머지 날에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열심히 일해서 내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내가 가장으로서 또는 사, 생활인으로서 사회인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하셔야 그래야 안식일이 더 빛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주일 내내 그냥 교회에서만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과 일터와 사업과 우리의 직장에 최선을 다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되 그러나 그렇다고 안식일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에는 나에게 나와서 제사를 드려라. 즉 우리가 일주일에 엿새는 일하고 하루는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데 이 원칙과 이 규례를 우리가 당연하게 이것을 마땅히 감당하는 것이 우리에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보면 어, 우리가 여러 가지 하나님의 계명을 참 열심히 지키잖아요. 살인하지 말라. 아이고, 절대 살인하지 말아야지. 그래, 말로도 사람을 해치고 상처 주면 안 돼. 우리 굉장히 열심히 살잖아요. 도둑질하지 말라. 어우, 남의 거 도둑질하면 안 돼. 피해주지 말아야지. 어, 간음하지 말라. 아이고, 절대 안 되지. 그런데 다른 계명은 참 열심히 지키는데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주일 성수에 대한 건 굉장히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뭐랄까요? 예, 이거, 아니, 뭐 주일날 꼭 예배 드려야 돼. 아니, 뭐 사정이 있으면 못 드릴 수도 있지 라고 하는 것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우리에게는 이미 좀 들어와 버려서 주일 안 지키는 거에 대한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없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걸 너무 기계적으로 지켜서 문제였거든요. 주일날은 뭐 물건도 안 사고, 예, 그런 이런 날은 뭐 밥도 안 해 먹고 굉장히 기계적으로 지켜서 문제였다면 오늘날에는 이게 너무 풀어져서 다른 계명을 열심히 지키는데 주일 성수에 대한 건 우리가 좀 많이 풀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조금만 일이 생기면 주일에 대한 것은 범하는 것이 전혀 우리 마음에 양심의 가책이 없죠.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는데 뭐 라고 쉽게 말해버렸는데 그게 균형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래 엿새 동안에는 닫아놔라. 그러나 안식일은 열어라. 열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의 드리는 주일 예배 가운데는 정말 더 폭넓게 더 깊이 하나님과의 은혜가 우리에게는 충분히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초하루에도 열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초하루. 어, 이것이 현대 교회에 와서는 많이 의미가 떨어지긴 했는데 이 초하루에 대한 의미가 성경에서는 참 강조하시는 바가 있어요. 왜일까요? 안식일이 한 주의 하루, 그 대표적인 날을 드림으로 해서 결국은 모든 일주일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라면 초하루도 마찬가지죠. 한 달의 첫날, 한 달의 첫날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주님을 기억하며 보냄을 통해서 그 한 달 전체가 하나님의 것이며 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내 계획대로 살지 않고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뜻으로 초하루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요즘은 월삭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뭐 특별 새벽 기도에 모이는 경우도 있고 저녁 예배를 모이는 경우도 있는데, 네, 이 초하루 예배에 대한 현대적인 해석은 좀 교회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원리는 지금도 유지되어 있다. 그것을 뭐 새벽에 모이든 저녁에 모이든 그것은 뭐 보이지 않든 관계없지만, 그러나 그 마음속에 우리 마음만큼은 한 달이 끝날 때, 새로운 달이 시작될 때는 항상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겠어요? 아, 이 한 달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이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귀한, 하나님이 내게 잘 말씀대로 살라고 주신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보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어, 새 학기를 시작하면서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음 세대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예, 이것은 이렇게 초하루의 개념으로 한 학기를 시작하면서 이번 학기가 하나님 안에서 거룩함을 선포하고 하나님 안에 교제를 하면서 공부하는 한 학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아이들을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취학 아이들 또는 초등학생 아이들, 중고등학생 아이들, 대학생 아이들, 대학원생 모든 다음 세대를 다 초청해서 우리가 그 아이들을 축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공부하는 게 하나님의 주신 사명이잖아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잘 할 수 있도록 새 학기를 여는 다음 세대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이제 여름에 한철 조금 더워서 우리의 마음이 좀 풀어졌다면 다시, 다시 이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마음을 다시 잡고 우리의 이번 하반기가 우리의 가정생활이, 우리 직장생활이, 또 우리의 사업체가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거룩한 이 하반기를 맞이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에 나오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예배에 나오는데 중요한 정신이 한 가지 뭐냐면 바로 이 절과 삼 절입니다. 군주와 백성입니다. 군주와 백성. 여러분, 군주와 백성은 이 당시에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거는 거의 신과 인간계라고 보시면 돼요. 비교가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절에서는 군주를, 삼 절에서는 백성을 똑같이 놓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볼게요. 이 절. 군주는 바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자, 이름은 군주인데 내용은요, 특별할 게 하나도 없어요. 오면 제사장이 그를 위해 예배를 드리고 그는 조용히 나간다. 군주가 보통은 왕이 뜨면 그 당시에는 모든 거 올스톱이거든요. 왕님이 오시면 모든 거는 거의 뭐 백성들은 다 엎드려야 되고 거의 죽었다고 묵상해야 되고 모든 건 다 올스톱. 그런데 성전만은 다르다는 거죠. 군주가 왔냐? 어, 왔구나. 거기 서. 그리고 제사장이 그를 위해서 번제와 감사제 드려요. 그 다음에 군주는 문통로에 서 있다가 예배 끝나면 조용히 나간다. 이게 전혀, 여러분, 군주가 이렇다면 누가 특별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한 나라의 대표이자 모든 백성들의 생명을 쥐고 있는 이 나라의 상징, 이 왕이 죽으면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군주조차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는 자기 자신을 드러낼 수 없는 거죠. 자기를 주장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삼 절 보세요. 이 땅 백성도 그랬어요. 이 땅 백성도. 그러니까 아무리 이름 없는 백성이라도 그냥 신하 또는 뭐 무지렁이 백성, 이름도 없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백성이라 할지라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똑같다는 거예요. 이 절과 삼 절은 우리에게 우리의 인간의 존엄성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보여줍니다. 왕과 백성은 똑같다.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일에 대해서만큼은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음, 정치인분들이 오시면 소개를 안 해요. 네. 그래서 저는 욕 많이 먹었어요. 근데 왜 소개 안 하죠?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는 국회의원이나 장관이나 뭐 대통령이 와도 똑같죠. 누가 와도 똑같아요.
선거를 앞두고 인사하러 많이 오시거든요. 네, 한번 일으켜서 어느 당 누구라고 소개하면 또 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오시는데 저희는 늘 인사 안 해요. 왜냐하면 아, 그분도 똑같이 우리 똑같은 예배자인데 소개하려면 우리 전부 다 소개해야지. 그래서 어, 제 생각에 그분들이 좀 서운하겠다. 아니 이 교회는 무슨 군대 가서 어, 휴가 나온 애는 소개하면서 어, 깐난쟁이 한 삼 개월짜리 첫 예배 나왔다고 기도받는 애는 소개해주면서 왜 나 같은 중요한 인물은 소개하지 않는가. 아마 상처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오시면 인상 팍 쓰고 가시거든요. 들어올 때는 굉장히 인자하게 들어오시는데 나갈 때는 아예 소개도 안 시켜줘 그러고 막 나가세요. 그런데 이게 성경적인 원리로 보면 똑같은 거예요. 누구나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러죠. 등록하시라고. 등록하시면 소개해주겠다고. 아, 그럼 우리 식구들 소개해야죠. 근데 등록은 안 하면서 한번 얼굴 삐쭉 내밀고 자기 이름 내려고 오시는 건 소개할 이유가 없죠. 어떤 분들은요, 이렇게 소개도 소개지만 나가면서 꼭 목사님 옆에 서요. 그리고 <laughs> 나오는 분들 한 명 한 명 자기가 악수를 해요. 그래서 이분은 뭐 하는 분인가. 참, 예, 그런 분들은 디엔에이가 다른 것 같아요. 굉장히 어, 뻔뻔하세요. 그러니까 자기가 예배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 예배 드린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 제일 대우받을 사람, 제일 훌륭한 사람, 그렇지 않거든요. 하나님 앞에도 군주나 백성이나 똑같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굉장히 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장소에 가면 우리가 왕급이 되는 거예요. 왕이나 나나 똑같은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게 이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봉건 체제에서 계급을 뛰어넘는다는 건 불가능한 일인데 오직 어디서 가능하냐? 예배에서 가능하다. 왜? 다 하나님의 자녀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일대일로 사랑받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은데, 자, 이 삼 절 말씀을 노란색으로 한번 다 쳐볼게요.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자, 한번 노란색으로 쳐보시고, 이 안에 예배에 대한 아주 중요한 원칙이 들어있는데 우리가 네 가지 정도의 원칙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예배의 원칙은 무엇인가? 자, 첫 번째는 누구나 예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나 예배할 수 있다. 우리가 본 것처럼 이 땅 백성도라고 그랬죠. 군주는 이라고 이 절은 시작했지만 삼 절은 이 땅 백성도, 즉 누구나 예배 드릴 수 있고 누구나 하나님 자녀다라고 하는 인간의 평등과 인간의 존엄성을 담고 있는 말씀이죠. 자, 그런데 누구나 예배할 수 있지만 아무나 예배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문 입구에서 라고 하는 말이 붙어있기 때문에, 즉 하나님의 받으시는 예배에는 원칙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칙대로 예배해야 된다. 즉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대로 예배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시간과 장소라고 하는 이 예배의 원칙이 있어요. 누구나 예배해도 된다면 그냥 나 뭐 교회 안 가도 되겠네? 그냥 난 산에서 예배할 거야. 난 바닷가에서 예배할 거야. 다 다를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안식일과 초하루에 라는 시간을 정해주시고 이문 입구에서 라고 하는 장소도 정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해진 원칙대로 예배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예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요구, 하나님의 기준을 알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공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떤, 어떻게 예배받기 원하시는지를 알기 위해서. 자, 그런데 세 번째 중요한 예배 핵심이 뭔가요? 바로 나 여호와 앞에라는 말이죠. 나 여호와 앞에. 이것이 바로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보여주는 거죠. 예배는 그냥 열심히 드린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예배는 빼먹지 않고 드린다고 되는 게 아니고 예배는 누구에게 드리냐가 더 중요하다. 예배의 대상인 하나님을 분명히 아는 것. 이, 이분이 흔들리고 나면 모든 예배는 의미가 없고요. 오히려 그 예배는 드리면 드릴수록 자기를 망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헛된 우상을 섬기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을 섬기죠. 자기의 욕망을 섬기죠. 자기의 야망을 섬깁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그것이 무너지는 순간 그 인생이 무너지고 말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배의 대상을 바르게 우리가 믿고 따르길 원하시는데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예배할 것이며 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여러분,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이것은 누가 이 예배를 지금 열어놓는 거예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자신을 열어 보이셨어요. 그래서 너 누구나 나와서 나에게 예배하라 라고 하나님이 이 예배를 열어주셨다. 이것은 뭘 의미하죠? 은혜로 나간다는 것입니다. 은혜로. 내가 예배 드릴 만한 사람이라, 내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품을 여시고 누구나 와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이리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거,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초청하셨다면 예배에 나와서 우리는 누굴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에요. 어떻게든 우리의 초점을 하나님께 맞춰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도 말씀 속에 나오는 에스겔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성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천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나, 그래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럼 무조건 노란색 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만큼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예요. 우리는 연약해서 말씀을 읽으면서도 내가 읽고 싶은 것에 정신이 팔려요. 그래서 아, 성전의 규모가 어떻다더라, 뭐 예배드리는 방식이 어떻다더라, 우리 그, 거기에 정신이 팔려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예배의 중심 되시는, 하나님 예배의 대상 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가 주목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초청해 주셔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다.
이 예배의 초청자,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삼 절, 한 절 말씀에 들어있는 의미, 누구나 예배할 수 있다. 누구나 하나님 앞에서는 존귀한 예배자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예배에는 원칙이 있다. 그래서 시간과 장소라고 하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원칙을 분명히 지켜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그래서 교회 나와서 다른 사람 눈치 볼 것도 없고, 교회 나와서 목사님께 눈도장 찍을 이유도 없어요. 여러분, 하나도 교회 와서 사람을 보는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분의 말씀에 집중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내게 은혜로 열어주신 예배의 자리를 우리는 누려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예배의 자리. 내가 뭔가 능력이 있어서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은혜로 열어주신 그 예배의 자리에 우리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사 절과 오 절에서는 예물을 또 말씀하시거든요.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숫양 한 마리라. 그 소제는 숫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니라. 여러분, 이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본문이 굉장히 감사한 본문이에요. 저희는 읽으면서 뭐 숫양이 뭐 어쩌고 뭐, 뭐, 뭐 흠없는 여섯 마리가 어떻고 잘 모르잖아요. 우리는 밀가루가 뭐 어쩌고 기름이 어쩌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게 너무너무 감사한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 주업이 뭐예요? 목축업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주로 기르는 동물이 뭐예요? 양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그들이 드리는, 기르고 있는 어린 양과 숫양을 메인 제물로 받으세요. 이 말은 그들이 예배하기 위해서 그들의 생업 외에 다른 것을 일부러 더 찾아가서 다른 일을 해서 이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자신이 하고 있는 일, 자기가 양을 치는 이 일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그 나라에 없는 거, 그 사람들이 기르지 않는 거, 하나님 그걸 찾으시는 게 아니라 그 백성이 지금 제일 많이 기르고 있는, 그 나라에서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그 주업을 통해서 너희가 양치는 백성들 아니냐. 양으로 드려. 양으로 받을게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목축업이 대부분이지만 일부는 뭐예요? 밀, 밀농사도 지어요. 올리브, 감람나무 재배도 해요. 그러니까 그래, 양 안 키우는 사람은 그 밀농사한 거 가지고 그 밀, 가루, 그걸 소제로 드려. 그리고 그때 올리브 기름 같이 부어서 드려. 받을게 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의 예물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 특별한 색다른 별다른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삶의 열매를 하나님은 받으시겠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가 이 흠없는 어린 양, 흠없는 순양을 드려야지라고 마음먹는 사람은 목축업을 할 때, 양을 기를 때 얼마나 열심히 세심하게 기르겠습니까? 왜냐하면 내가 기른 이 양이 흠없는 양이 되어야 되는데요. 흠없는 숫양, 흠없는 어린 양을 길러내려면 얼마나 열심히 이 양들을 키우겠냐고요. 그러면 그 중에 어쩌다 한 마리는 하나님께 드리지만 나머지 양들도 흠없는 양이 되고 잘 기른 양이 되어서 얼마나 칭찬받는 목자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양을 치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생업이 있죠. 우리의 그 생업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생업, 우리가 감당하는 그 하루하루가 순간순간이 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냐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의 삶도 아름다워지고 건강해지고 많은 사람에게 칭찬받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영광받기를 원하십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출근을 하든지 퇴근하든지 사람을 만나고 같이 식사하고 차 마시는 그 순간순간까지도 하나님은 영광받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예배고 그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우리에게 회복될 성전은 건물이 아니라 삶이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다. 그리고 우리의 일상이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를 기쁘시게 하고 주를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든든히 서기를 우리 주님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생소한 성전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붙잡을 예배의 원리는 무엇인지 오늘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품고 우리의 일상이 예배가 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생업의 순간순간들이 하나님께 드려질 날들이 되어 주님, 저희들의 삶이 거룩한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복된 삶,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받는 은혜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제부터 오늘까지 우리 청년부 수련회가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 이 수련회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청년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예배를 놓치지 않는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예배함을 통하여 주님을 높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다음 세대 예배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공부하랴 일하랴 바쁜 중에도 많은 청년들이 참여했습니다. 하나님, 그 자리에 하나님 함께 계셔서 그들의 간절한 소원과 기도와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그들이 힘과 용기를 가지고 앞으로 더욱더 힘차게 주의 이름 높이며 살아가는 거룩한 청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우리 항존직 피택자 수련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노라고 다짐하며 나온 우리의 피택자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교제 가운데, 만남 가운데 큰 은혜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의 결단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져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주를 기쁘시게 하는 피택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저희들 정말 열심히 살아 열심히 주님을 영화롭게 한 한 주간을 돌아보며 하나님과의 본격적인 만남을 또한 우리 준비합니다. 주의 예배가 저희의 마음을 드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삶을 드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은혜 받아 우리의 삶이 새로운 길을 발견하는 복된 주님과의 만남, 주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은혜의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